반갑습니다. 라이프래저 김프로입니다. 자, 저희가 이틀을 쉬었습니다. 이틀을. 그러니까 휴황 때문에 기상이 좀 나빠가지고 이틀을 쉬고, 아, 어제는 작업한다고 또 다른 걸 못했고, 그래서 이제 오늘은 새로운 자리에서 우리 카고 시즌, 그 다음에 대물 시즌을 맞이해서 어떤 놈이 얼굴을 비춰줄지 오늘 포인트 하러 또 잠시 나와 있습니다. 아, 항상 저희 이제 김밥님들 보시다시피 아직까지 로드는 펴지 않은 상태. 그런데 밑밥은 이미 한 두세 숟가락 쳐놨어요. 그때 이렇게 인트로 멘트 치고 로드를 피고 중간중간에 계속 밑밥을 치다 보면 첫 캐스팅의 확률이 좀 더 올라갈 것이다. 자, 오늘은 무엇을 해볼 것이냐? 과연 어, 지금 주말에 그러니까 비바람이 치면서 이제 바다가 한번 뒤집어졌어요. 그래서 아마 아, 약간의 수온이 좀 떨어지서 떨어진 상태에서 안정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 탐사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잠시 이제 인트로 칠 때 제가 손에 들고 있는 게 있죠. 우리 이제 김밥님들 보시면, 자, 여기 뭐지요? 아, 담배입니다. 담배. 어, 저희 조사님들 낚시를 다니시다 보면 갯바위나 선상이나 이런 데서 담배 태우시는 분들 생각보다 좀 많습니다. 근데 어, 제가 이걸 왜 들고 있었냐면, 음, 부탁을 드리고 싶어서. 담배를 태우시는 건 괜찮아요. 태우셔도 되고, 어, 뭐 많이 피시고 적게, 뭐 건강을 위해서 좀 적게 피시면 좋겠지만, 혹시라도 갯바위나 선상에서 담배를 태우실 경우에 꽁초는 가급적이면 바다에 버리지 마시고 저희가 치울 테니까 배에다가 버려주세요. 배에다가. 그러면 저희 후손을 위해서, 미래를 위해서, 저희 낚시를 위해서 멀리 보고 요 좀 도와주십사, 요 말씀 한마디 드리고 이제 계속 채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아, 이거 채비하려다가 여기가 지금 포인트가 항로 바로 옆인데 너울을 맞아가지고 초리대가 데미지 났어요. 제가 이제 예비대로 바꿔서 다시 준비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평소에 쓰던 게 아니고 옛날 쓰던 것도 옛날, 그러니까 명성에서 나온 일 호대, 요거는 연질대입니다. 연질, 완전히 연질이고, 아, 초리대를 해먹는 바람에 지금 마음이 급해졌어요. 그리고 오늘은 요렇게 요렇게 자, 수중찌가 없이 수중찌가 없이 요 위에다가 그냥 고무봉돌로 분납을 해서 한번 진행을 해볼 거고, 원줄은 이제 이 점 칠오, 목줄은 제가 한번 말씀드린 바 있죠. 이제 파마도 없고 괜찮습니다. 요거 아라스라고. 네, 요 놈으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채비를 끝내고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음. 어, 구독자님 중에서 한 분이 이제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다른 방송하시는 분들이 음, 흔히 하는 말로 이제 그 식구들끼리 부르는 특유의 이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일종의 어, 클럽이나 모임처럼 팀처럼 이런 얘기를 하는 게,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방송하시는 분의 이름이 뭐 프로다 그러면 뭐 프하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있는데, 아, 그분이 저한테 이제 얘기를 하시기를, 아, 저는 방송하는 명이 이제 김프로로 방송을 하니까 음, 김빠 이게 어떻냐 뭐 이렇게 말씀을 한번 주셨었어요. 그 일종의 이제 은어 같은 겁니다. 은어. 그러니까 빠라는 거는 이제 뭐 특정, 특정한 물건이나 사물이나 뭐 사람이나 이런 걸 좋아하는 걸, 그러니까 지나치게 사랑하고 아낀다 이런 걸 이제 아 나는 누구 빠다 뭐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그 말을 약간 빗대어서 이제 저는 김프로니까 김빠 뭐 아니면 또 혹자 또 우리는 낚시할 때 뭐 주로 식사로 사가는 내용이 대부분 다 김밥이 많으니까 뭐 김밥의 의미도 있고 김빠의 의미도 있고 항상 소풍 가는 기분으로 즐기는 게 낚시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자기는 어, 김빠가 어떻냐 이렇게 제안을 주셔가지고 저도 뭐 의미상으로 들어봤을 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저도 뭐 김빠 괜찮습니다. 뭐 우리 구독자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가요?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반갑습니다. 라이프래저 김프로입니다. 자, 앞에 잠깐 편집한 영상에서 보신 적 있죠? 이제 일 차 탐사 때 일 호대가 부러져 가지고 오늘은 이제 다른 로드를 들고 나갈 건데, 그때 당시에 이제 예비대로 썼던 명성의 일 호대가 앞쏠림이 너무 심했어요. 그래서 이왕 어, 손목에 무리가 가는 거 제대로 한번 무리를 한번 받아보자 뭐 이런 마음으로 오늘은 일 점 팔 호대 오 미터짜리 일 점 팔 호대 삼 점 오 호의 원줄을 달고 뭐 아니면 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 반자립 삼 호 막대찌 초장찌를 걸어 놓고 수중찌는 이 점 오 호, 그리고 목줄은 약 이 점 이 미터, 한 발 반입니다. 한 발 반을 걸고 도래 밑에 육백에 삼 비, 그 다음에 고아래 육백에 또다시 삼 비. 그러니까 바늘과 첫 봉돌과의 거리는 약 한 칠백 정도 됩니다. 수중찌를 낮게 쓰고 봉돌을 두 개를 물린 이유는 오늘 이제 열 시 전후로부터 초속 팔 미터가 넘는 바람이 터지기로 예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는 수심이 십사 미터 정도 나오는 자리인데, 가라앉는 속도하고 수심도 깊은 데다가 바람까지 맞으면 목줄이 많이 날릴 거라는 가정하에 일단 이물감을 줄이기 위해서 목줄 길이는 평소보다 조금 여유롭게 주되 뽕돌을 두 개 물려서 좀 더 가라앉히기 위해서, 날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죠. 자, 요 자리는 이제 열 시 방향으로 비쳤다가 열한 시 방향으로 비쳤다가 이렇게 이제 바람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물골입니다. 물골. 어, 흘림은 통상 잘 안 하는 자리인데, 요 근래에 이제 우리 라이프 가족님들 원체 이제 감성돔에 대한 조과가 좀 아픈 분들이 많아 가지고 오늘은 맘먹고 땡바람을 맞을 각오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금일은 이제 내물, 어, 아침 일곱 시가 만조, 어, 오후 한 시가 간조입니다. 오늘을 택한 이유는 이제 북풍은 센데 날물을 볼 경우에 계속 뒷바람을 맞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약 한 다섯 시간 날물 한 타임 딱 보고 과연 어떤 녀석이 얼굴 비춰줄지. 앞에 통편집에 있는 그 로드 뿌려먹은 자리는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저 끝에 저 포인트예요. 음, 오해하지 마세요. 참고로 이건 지금, 지금 불 붙이고 있는 거 아닙니다. 지금 끈 상태예요. 끈 상태. 아, 인트로에 잠깐 말씀드렸죠. 우리 조사님들, 라이프 가족님들, 구독자님들 담배 태우시는 건 좋은데 절대 바다에 꽁초는 버리지 말아 주십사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입질이 좀 간사하긴 한데 과연 얼굴을 볼 수 있을지. 이틀 전에 두물때 제가 와서 이제 탐사를 하다가 로드가 부러지는 바람에 어제 하루는 제대로 낚시를 못했어요. 예비 때 있는 게 앞설림이 원체 심해서 어제는 이제 그냥 루어만 탐사 잠깐 하고, 우리 구독자님 한분 또 방문하셨는데 원체 쭈꾸미를 못 잡으셨다길래 조금 도와드린다고 옆에 좀 거들고, 이제 오늘은 어, 바람 때문에 취소가 너무 많아서 출조가 몇 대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뒷바람 먹고 마음 먹고, 어, 한 타임 끝까지 다 보려고 작정하고 나왔는데, 서두에 보셨죠? 오늘은 일 호대가 부러지는 바람에 오 미터짜리 일 점 팔 호대 원줄은 자그마치 삼 점 오 호를 걸어놨습니다. 삼 점 오 호, 목줄은 삼 호입니다. 줄을 타도 상관없고 이물감이 있어도 상관없으니까 오늘은 잔발이 필요 없이 무조건 큰 놈 하나 보기 위해서 독하게 맘먹고 왔는데 과연 볼 수 있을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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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간사한 입질. 간사한 입질, 간사한 입질.
지금까지 두세 번을 요걸 그냥 놔뒀는데 미끼만 떨어졌거든요. 이번에는 입안에 넣고 씹는다고 보고, 자, 다시 또 올랐다. 한 번만 더 당기면 그냥 챔질 해보겠습니다. 굉장히 예민하구네 아이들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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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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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laughs> 자, 자, 자. 이렇게 차는 거는 감성돔이 아니고 이건 아마 전갱이나 꼬등할 거예요. 아, 전갱이네, 전갱이. 아, 또 전갱이 빵 좋다. 이제까지 경단을 떼먹은 게 요 녀석은 아닐 거예요, 아마. 자. 아이고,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알았다. 아, 떼어보세요. 자, 정확하게 입에 후킹. 이게 이제 채비를 회수하다가 채비가 떠갖고 이 녀석이 물은 거예요. 뭐 알아서 집에 가네. 잘 가. 자, 요 낚싯대는 엔에스 겁니다. 엔에스 클로저 에스브이라고 합니다. 에스브이라고. 여기 이제 통신 저희들이 갯바에 가면 지류가 아니고 본류용으로 쓰는 낚싯대입니다. 본류용으로. 본류용으로 약 한 사천 번에서 오천 번, 그러니까 이백에서 이백오십 미터 본류에 태워서 빠른 조류에 완전히 흘릴 때, 그럴 때 쓰는 낚싯대인데, 큰 놈 걸었을 때 그냥 시원하게 마음 먹고 잡아 당겨 보려고 <laughs> 무거워서 손 아픈 거나 뭐 앞솔림이 심해서 손 아픈 거나 뭐 매한가지니까 일단 고기를 꺼내기가 쉽기 위해서 이 로드를 들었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그 방송하시는 이제 택돌티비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인인데 일본에 거주하시는 분인데, 요분이 이제 리뷰했던 낚싯대죠. 국내산 가성비가 좋은 로드로 이제 구독자님들 내지는 유튜브 회원들한테 추천받았던 이 시중에 판매가가 한 십만 원 중반대 정도 왔다 갔다 합니다. 물론 길이에 따라서 좀 다르지만. 그리고 이제 오늘 원줄은 음, ARASS. 좀 특이하게 삼 호 다음에 사 호가 아니고 요 ARASS 메이커에서는 삼 점 오 호가 있어요.
흘림에서 쓸 수 있는 거의 최고 높은 호수라고 보시면 돼요. 타보트는 통상 이제 카고 낚시할 때 쓰시니까. 자, 크릴은 소리 없이 계속 사라지고 있고 잔입질조차도 파악이 안 될 정도로 연달아서 없어지는 거 보니까 밑에 복어나 굉장히 입 작은 치어들이 좀 있어요. 그리고 경단은 지금 네 번, 아니지 다섯 번째 들어갔는데 아주 간사한 입질로 녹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음, 또다시 경단으로 이번에는 수심을 조금 줄여서 약간 띄워 보겠습니다. 간사한 입질이 아니고 아예 잡아 당기는 예신을 볼 수 있도록 수심을 또다시 십 센티미터 줄여서 살짝 띄워 볼게요. 여기는 물골이라서 이제 꼴랑 세네물인데도 중날, 중들 이렇게 조류가 빨라질 때는 굉장히 퐁퐁합니다. 대신에 이제 뒷바람을 타게 되면 완전히 뻗치는 경우가 있어요. 약간 열 시 방향이, 그러니까 열한 시 뭐 이렇게 가는 거 완전 열 시 방향 아홉 시 가까이 이렇게 뻗칠 때도 있는 자리입니다. 통상 여기는 이제 저희 라이프 가족님들 방문하시면 카고 팀을 많이 붙이는 자리인데, 흘림이 대세 아닙니까? 흘림이. 솔직히 저도 뭐 카고도 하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카고가 굉장히 어려운 낚시라고 생각합니다. 똑같죠. 그러니까 루어도 뭐 쉽게 보시면 쉽다고 생각하시는 사람들도 있는데, 저는 쭈꾸미 낚시도 결코 쉬운 낚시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단지 이제 뭐 서해안권에 크릴이 막 밀려 들어와 갖고 본 시즌에 진짜 다운 샷으로 담그면 나오는 그런 포인트만 다닐 것 같으면 쭈꾸미 낚시가 별로 어렵지가 않은데, 저희 라이프 구역에서만큼은 쭈꾸미 낚시도 그렇게 쉬운 낚시가 아니에요. 어, 조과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틀 전 같은 경우는 다운 샷 치는 분들은 한 스무 개에서 서른 개 잡으셨고, 캐스팅 해갖고 제대로 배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이백오십 개까지도 잡으셨거든요. 조과 차이가 너무 극명하게 나니까 결코 쉽다고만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조류가 좀 살아나나 보네요. 이제 열한 시 쪽이었는데 열한 시 반에서 열두 시에 조금 더 가깝게 약간 뻗치고 있어요. 자, 밑밥은 요렇게 열한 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고, 자, 여기는 수심이 깊기 때문에 한 숟가락씩 치거나 아니면 반 숟가락씩 두 번을 치거나. 자, 열한 시 방향 가니까 바로 배 우측 밑에 이 어장줄이 지금 조금 높아요. 그래서 지금 바로 밑에 치는 거예요. 원래는 약간 더 뒤로 한 사십오 도 방향으로 한 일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 더 뒤로 쳐야 요 골 안에 좌측 끝부분이 안착 지점이 나올 건데, 지금 수심이 깊어 가지고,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어장줄이 수면에서 일 미터가 채 안 깔아앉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어장줄에 걸리면 다 깔아앉게 돼요. 지금 항상 보이시죠? 어장줄 안에 제가 친 밑밥이 걸려서 쌓여 있어요. 자, 일자로 요렇게 열한 시 방향으로 뻗칩니다. 뭐 솔직히 감성돔 낚시를 하다 보면 뭐 연달아서 두세 번 정도 꽝 치는 거는 뭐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객관적으로 말씀드려서 뭐 꽝을 쳐야 또 배우는 게 있고 느는 게 있으니까. 천천히 느리지만 열한 시 방향으로 깔아앉고 있어요. 아, 정현이 사이즈 저렇게 좋을 줄 알았으면 지그헤드랑 루어대를 하나 갖고 올 걸 그랬다. 자자자, 입질. 아, 너무 오래 기다렸네. 너무 오래 기다렸어. 안착이 되자마자 바로 빨려 들어갔으니까 바닥이 아니고 바닥에서 살짝 떠 있던 얘기예요. 그래서 아까보다는 조금 더 크게, 자, 그 자리에 그대로 넣기 위해서 다시 또 뒷줄을 잡고, 이번에는 밑밥을 반 숟가락만. 자, 자, 뒷줄을 잡아주면서 내립니다. 채비가 꼬였어요. 찌가 바로 서버렸네. 자, 요렇게 채비가 꼬이는 것도 본인이 계속 쓰시다 보면 찌가 일어서는 타이밍만 가지고도 충분히 파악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금방 입질한다고 마음이 급해가지고 쭉 뽑아 올리고 다시 놔주면, 띄워보는 이유는 미끼가 떨어졌는지 안 떨어졌는지 찌부력이 이제 가라앉는 정도를 보기 위해서 다시 띄우는 거예요. 아, 경단 조금 날라간, 조금 날라갔네. 조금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더 뜨네. 일에서 일, 그러니까 반 인치 정도 더 뜨네요. 자, 저까지 갔으면 바늘은 줄을 탔기 때문에 걸어도 빼기가 힘들어요. 자, 만약에 이 상태에서 경단이 없이 빈 바늘이 오게 되면 그 잔입질에도 무조건 챔질을 해야 되는 게 오늘의 패턴이죠. 자, 역시 빈 바늘 좋아. 그러면 오늘은 초극도로 예민하다는 전제하에 반톱에도 바로 후킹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타이밍에 내 바늘이 떠 있는지 안 떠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된다? 수심 체크. 자, 수심 체크. 얼마나 떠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입니다. 자, 저기서부터 가라앉히기 시작하니까 저 포인트에 가라앉히는 겁니다. 자, 바닥에서 지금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떠가 있는 상태네요. 그러면 목줄이 날리는 걸 감안했을 때 약 한 삼백 정도 떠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아마 맞을 거예요. 삼백으로는, 삼백은 좀 많은가 보네요. 그러니까 이백만 더 줘야 되겠네. 뭐고? 이게 뭐고? 아, 뭐 쓰레기 걸었는가 본데요. 굴껍질인가? 이거 보세요. 안착 지점 찾는다고 바늘을 너무 어장줄 밑에다가 붙였어요.
우리 김밥님들 굴 드실래요? 까드릴까? <laughs> 지금 음? 요 앞에 주황색 부자 쪽으로 지금 뻗었는데 지금 안쪽으로 많이 밀려 들어왔어요. 아, 이봐라, 이봐라. 아, 이거 미처 못 봤네. 뜰채로 건져야 되는데. 에이, 바다에 쓰레기 버리면 안 된다니까. 음, 아. 자, 연습 없이 한번 땡겨봐. 내가 바로 걸어줄게. 아, 세 시간을 들고 있을 동안 손에 살살 무리가 오는데 왠지 그 잔입질에 크릴이 또 날라갔을 것 같은, 그죠? <laughs> 요렇게 토독거리면서 똑 떨어져 나가는 거는 백 퍼센트 전갱이다의 한 표. 시원한 손맛복으로 막 숭어나 한 마리 오든지. 숭어도 힘이 아주 세거든요. 옆으로 쬐기 시작하면 감성돔 저리 가라죠. 자, 바람에 찌가 너무 많이 밀려서 안 되겠어. 크릴은 계속 사라지는데 일단 여기는 안 되겠어요. 여기는 안 되겠어요. 우리 김밥님들 삐삐. 자, 클로저 일 점 팔오대 오 미터짜리입니다. 흰색. 바람 소리 들리시는가 모르겠는데 지금 이제 밑밥도 얼마 없고 바람이 너무 심해갖고 승부수를 띄우기로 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구멍치 삼 호로 바꿨고 폭탄 두 방 때렸습니다. 폭탄. 아, 갑작스럽게 내가 원줄을 또 너무 두꺼운 걸로 써서 줄을 타는 것 같기도 하고, 이 낚시란 게 원래 또 안 하던 짓을 하면 이래 조금씩 이제 구실이 생기죠. 핑계거리가 자꾸 생기고 스스로 궤변을 만들게 됩니다. 아, 해롭네. 오늘 진짜 해롭네. 저 전방 십 미터 앞에 요 앞에 요 어디 이제 수심이 조금씩 얕아지나 봐요. 근데 이제 이게 너울에 밑걸림에 바람에 이래 같이 겹치니까 저도 잘 구분이 잘 안 되네요. 이 분명히 들어가는 속도는 입질 같았는데 오늘은 이 바다가 나를 배신하는가. 머리 아프다. 아직 밑밥 조금 남았다. 네가 얘기나 내가 얘기나 한번 해봅시다. 아, 제가 절대 오늘 꽝 칠까봐 밑밥 가는 거 아닙니다. <laughs> 어, 뭐 누가 누가 보셔도 좀 악조건인 거는 뭐 인정하시지 않습니까? <laughs> 아, 오늘 같은 날 딱 사이즈 괜찮은 놈 한 마리 정도만 딱 걸어줘야 또 우리 김빠님들이 저를 좀 더 믿어 주실 것 같은데 진짜 쉽지 않네요 오늘. 자, 밑밥 요거 남았습니다. 요거 <coughs> 한 시간 안에 밑밥이 떨어지겠네요. 제발 한수만 얼굴 보자. 한수만 한수만. 아따, 네, 사자까지 안 바랄 테니까 삼십 중후반으로 딱 한수만 보고 가자. 연타로 통편집할 수는 없다 이거. 아, 우리 김빠님들 채비 한 번만 더 바꿔보겠습니다. 어, 억울해서 못 들어가겠어. 억울해서. 구멍찌 사 호, 수중찌 삼 점 오 호, 그리고 목줄이 이 미터, 바늘 밑에서 팔백, 삼 비. 자, 밑밥 요거 남았습니다. 마지막 시도. 내 진짜 요거까지 안되면 와, 잠깐만 어떻게 되는지 한 마리 내가 보여드리려고. 요거까지 안되면 퇴근하겠습니다. 깔끔하게 포기하고. 원래는 당초 컨셉을 잡았던 거는 앞에 이제 이틀 전에 잔바리를 몇 마리 잡았었는데 그 잔바리 잡았는 거를 편집해서 잘라내고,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좀 사이즈 되는 놈을 하나 걸어서 이제 작은 데서 고기가 커졌다 뭐 이렇게 컨셉을 잡으려고 했는데, 잔바리 잡던 영상들을 제가 일부러 다 지웠어요. 오늘 제가 꽝 칠 줄, 꽝 칠라고 생각하고 낚시 온 사람 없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꽝 칠 줄 솔직히 몰랐어요. 그래도 얼굴은 보지 않겠나 싶었는데 오늘 진짜 꽝을 쳐가지고 앞에 영상도 없고, 오늘 까딱하면 진짜 꽝꽝꽝 뭐, 뭐 이런 영상이 올라올 것 같은데. <laughs> 제가 이제 원줄을 이 점 오 호나 이 점 칠 호를 주로 쓰고, 오늘 왜 굳이 삼 점 오로 걸었냐면 영상 찍는데 이제 floating, super floating을 써야 이 영상 안에서 그나마 이제 뒷줄 잡는 게 우리 시청자님들한테 잘 보일 것 같아 갖고 삼 점 오에 super floating을 걸었는데, 오늘 라인 바꾼 것도 뭔가 좀 실수한 것 같고, 어, 일 점 팔오대라는 이 무거운 로드를 든 것도 뭐 실수한 것 같고, 어, 하여튼 대체로 뭔가 좀 바다 사정하고 좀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일단 남은 밑밥까지 바짝 한번 쪼아보고, 뭐 도저히 안 되면 꽝 친 걸로 업로드를 할까? 아마 제가 꽝 친 걸 올리면 유튜브 일 년 조금 넘게 하는 동안 처음으로 꽝 친 거 올리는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저희 라이프레저는, 제 김프로는 솔직함이 또 생명 아니겠습니까? 꽝 친 거 또 그대로 올라가겠습니다. 부끄럽지만 다음에 큰 거 잡아서 보여드리면 되지. 예, 밑밥 떨어진 지 한 세 번, 네 번 정도 던졌으니까 끝으로 한, 딱 한 번만 더 해보고, 딱 한 번만 더, 딱 한 번만, 딱 한 번만 더 해보고, 안되면 퇴근하겠습니다. 내 가슴도 다 쪄지고 구름도 다 갈라져 가지고, 와, 마음이 아프다, 마음이 아파 진짜. 진, 진짜 마지막, 진짜, 진짜 쌍새우 진짜 마지막. 자, 시청자님들 버저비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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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번 주말은 폐관수련이다, 폐관수련. 씨. 아, 미치겠다, 미치겠어 진짜. 아, 씁쓸하다.